방송 시작했네요. 안녕하십니까, 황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황기자예요. 자, 찬호 학생이 경찰 조사 막바지에 이르렀다고 연락이 와가지고요. 방송을 켰습니다. 네, 인사 좀 드릴까요? 안녕하십니까, 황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황기자입니다. 예, 황기자예요. 예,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찬호 학생 경찰 조사 거의 끝나 간다고 얘기를 하니까요. 왜 자꾸 찬호 학생은 경찰서에 들락거리나 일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오늘 경찰 조사는 나경원의 비서, 전 비서, 그리고 현재는 신의 한수 정치부장 박창훈 씨 때문에 경찰 조사를 받는 겁니다. 예. 뭐 명예훼손 모욕이래요. 뭐 다 그런 건입니다. 뭐 욕했다고 하는데 찬호 학생은 딱히 뭐 욕한 기억이 없다. <laughs> 예, 동작서입니다. 예, 그래서 나경원 전 비서 박창훈 씨는 유죄를 받았죠. 유죄를 받았습니다. 1심, 2심, 1심 100만원 찬호 학생한테 폭언과 협박 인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1심에서 100만원 벌금형, 그리고 2심에서도 100만원 벌금형 확정, 그리고 대법원 갔습니다. 대법원 간 걸로 아는데 대법에서도 확정시켰어요. 그래서 유죄가 나왔습니다. 예. 반성은 하지 않고, 근데 그 사람이 반성은 하지 않고 오히려 찬호 학생한테 고소장을 남발하고 있어요. 예, 지난번 그 욕해댔던 그 인간 맞습니다. 동작서면 자기네 나와바리 아닌가요? 동작서가 찬호 학생 사는 지역구에 지역에서 가까운 경찰서. 아, 찬호 학생 나오네요. 네. 자, 학생 좀 비춰드릴까요? 예. 아유, 찬호 학생. 어떻게 경찰 조사는 잘 받았습니까?
예, 거의 1시간, 거의 한 20분가량 조사를 받았습니다.
1시간 20분. 예, 뭘 물어보던가요?
예, 예. 제일 먼저 이제 지난번 교대 법원에서 박창훈 씨 2심 끝나고 나서 제가 이제 박창훈 씨한테 욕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거에 대해서 저한테 먼저 추궁을 했고요.
예, 예. 아, 그때 같이 있었을 때 저하고.
네네네.
아, 일단 잠깐만. 이게 먼저인 것 같아. 인사 먼저 해주세요. 시청자들한테. 찬호 학생 걱정한 시청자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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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민주진영 시민들이 많이 있는데 그분들에게 좀 인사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여러분들 걱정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박찬호입니다. 예, 예, 예.
아, 찬호 학생 조사 잘 받았고 나왔고, 첫 번째로는 이제 그런 걸 물어봤다는 거죠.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어디야?
그런 걸 여쭤보셨고요.
예.
그래서 저는 예, 그때 당시에 욕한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또 손가락질하면서 제가 이제 박창훈 씨한테 욕을 했느냐 이걸 또 물어보셔서 그런 적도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잠깐만 같이 보면서. 아니, 그러면 이쪽으로 앞으로.
네네.
그 박창훈 씨가 어떤 증거를 내놓은 게 있나요?
그 당시에 황 기자님과 같이 찍었던 영상을 그걸 냈더라고요.
네. 네. 예.
예.
아, 그래요? 거기에 찬호가 욕한 게 있어요?
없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럼 경찰관이 그러면 그걸 다 봤겠네.
예, 전혀 없습니다.
다 보고 어떻게 판단을 했나요?
봤죠? 예. 경찰관도 좀 이게 왜 이렇게 되지?
<laughs> 알겠어요. 예, 경찰관분들 이제 중립적인 입장에서 조사를 하는 입장이니까 저희가 딱히 이렇게 구두로 뭐 얘기한 거에 대해서는 발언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약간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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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근데 황당하다. 약간 갸우뚱 갸우뚱 하시는 이런 의아해하는 표정이었다.
예, 예. 네네. 예, 예, 예.
아, 그리고 두 번째는 뭡니까?
그렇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의자의 지인인 황민호에 대해서 어떻게 업무를 방해했느냐, 그걸 물어보시길래 말 그대로 얘기를 드렸습니다.
네. 예. 예.
예, 휴대폰으로 치고 기자님을 밀치고 그 다음에 휴대폰 빼앗으려고 하고 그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번에 이제 고소를 한 사람이 누구냐면요. 이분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사진을 좀 준비했어요. 이분. 추가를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면 알아보실 수 있겠죠?
예.
네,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네, 이분입니다.
예.
네, 박창훈 씨가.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두 번째 조사는 어떻게 됐나요?
일단은 이렇게 조사가 일단 그 교대 건은 이제 잘 순조롭게 끝났고요.
예.
두 번째 이제 그 사건은 이제 남부지방법원 사건인데요.
남부지법. 예.
이 남부지법 사건은 법원 앞에서 제가 이제 욕을 했다는 얘기인데, 저보고 이제 박창훈 씨한테 최교나 박창훈 새끼 라고 했냐라고 물어보시길래 그런 사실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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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경원 비서 박창훈 씨가 오셨네요 라고 했지, 제가 무슨 뭐 폐류나 새끼라고 뭐 그렇게 할 이유도 없지만 그렇게 하면은 모욕죄로 고소당할 걸 뻔히 아는데 제가 왜 하겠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자, 그렇게 해서 뭐 조사 시간이 1시간 한 반가량?
그쵸.
예,
예.
경찰 조사를 받았고요.
네네.
이후에도 또 다른 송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까 찬호 학생이 그 <laughs> 경찰에 그 뭐라 그러나요? 그 우편물?
네.
우편물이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네.
박창훈 씨한테 고소 받은 것만 한 10건 이상이 된다. 그렇게 알고 있고, 또 나머지 건은 또 적대 세력, 예, 뭐 극우 시민단체 누구하고 또 싸우고 있는 걸로 아는데, 예, 혹시 누군지 좀 밝혀줄 수 있나요?
그쵸. 예. 네네. 네, 맞습니다. 예. GZSS라는, 예, 대한민국 그 불법 집회 범죄 집단, 예, 거기에 두목격인, 예, 안정권 씨와 지금 송사를 지금 진행 중입니다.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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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정권 씨하고도 고소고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까?
예, 예, 예.
아, 안정권이 찬호 학생 고소한 것도 있어요? 혹시?
아니, 없습니다.
아, 그건 없고요.
제가 건건이 지금, 예, 건건이 제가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집회 방해, 소음 규정 위반, 예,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반하는 집회 주최 등의 혐의들로 제가 계속해서 걸고 있습니다.
안, 예. 음. 음. 아, 안정권이 누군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
예, 예. 네네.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네네.
예, 우리 민주 시민들을 굉장히 찬호 얼굴 가리면 안 되니까.
네네. 네. 네네.
아, 지금 됐죠?
네네.
이걸 옮기면 되죠. 우리 민주 시민 중에서 집회 나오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예.
이 사람이 하도 못되게 굴어가지고 우리 민주 시민들 엄청 괴롭혔거든.
네. 그렇습니다. 예. 그쵸.
특히나 조국 서초동의 조국 집회, 예, 조국 수호 검찰개혁 집회할 때 이 사람이 정말 많이 괴롭혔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여의도에서. 예, 그런데 어떤 혐의로 찬호 학생이 고소를 한 거예요?
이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혐의가 이제 간단합니다.
예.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소음 규정 그 위반 혐의와 그 다음에 집회 방해 혐의, 그 다음에 이제 공공의 안녕과 질서에 반하는 집회를 주최하여
예. 예.
사회 질서를 문란시킨 혐의, 예, 이런 것들로 제가 건건이 계속 걸고 있습니다.
예. <laughs> 그래요?
예, 네네.
혹시 뭐 처벌 나온 게 있나요?
일단은 지금 사건 초기이기 때문에 조만간 이제 사건 담당 조사 경찰서인 서초와 서대문에 출석을 해서 조사를 받아야 될 예정이고요.
네. 네. 네.
지금 안정권 씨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제가 2020년 4월 달에 제가 이제 그 시둥이를 고발하니까 저한테 이제 족밥 새끼, 예, 뭐 이렇게 욕을 해가지고 그걸로 제가 지금 싹 걸었더니 인천지방법원에 재판에 넘어갔습니다.
네. <laughs> 예, 예. 자, 뭐, 네. <laughs>
네.
잠깐만.
네.
잡밥이라고요, 잡밥. 예.
저보고 족밥 새끼라고 욕해가지고, 네.
아, 그렇습니까? 그렇게 욕을 해서 그게 찬호 학생한테 뭐 모욕죄인가요?
이게 명예훼손하고 모욕죄로 일단 넘어갔고요. 예, 이게 구약식 공판으로 넘어갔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내가 영상을 하나 본 게 있거든요.
예.
그 안정권이 저기 찬호 학생을 보자마자 야, 찬호, 너 고소 취하해, 고소 취하해 막 이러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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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그 고소 취하하라는 건이 이 건이에요?
네네. 예.
아, 자기가 욕해놓고 모욕죄로 기소당한다?
네네.
재판 넘어가니까 고소 취하하라.
예. 예, 예.
이거예요?
예, 예.
그래서 찬호 어떻게 할 겁니까 앞으로?
고소를 취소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예, 취소할 생각이 전혀 없고요.
예.
지난번에 우리 안정권 씨가 시둥이 왕자를 이끌고 서울에서 쳐들어온 사건도 지금 현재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지금 인천지방검찰청에서 추가 수사 중입니다.
네. 네.
예.
자, 뭐 찬호가 송사가 굉장히 걸린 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혹시 몇 개 정도 현재 송사를 치르고 있는지.
2019년도, 20년도, 21년도 기준으로 하면은 거의 한, 6, 70여 건 됩니다.
<laughs> 60, 70여 건.
네.
혹시 그 중에서 찬호 학생이 뭐 그러니까 나쁜 짓 하다가 이제 나쁜 짓이라 그러면은 뭐 절도, 누구 폭행, 뭐 등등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예, 그런 좀 그런 거 연관된 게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예.
아, 그래요?
전혀 없고요.
예.
제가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하지 않은 일로 인해서, 예, 제가, 누명을 쓰고, 처벌을 받은 사건들이 좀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러니까 대부분의 지금 송사가 이제 극우 뭐 유튜버들 그리고 극우 시민단체 또는 뭐 대부분이 그 박창훈 씨 거네.
예. 네네. 네네. 네.
박창훈 씨 거 한테 이제 고소 고발하다가 현재 계속 경찰서 왔다 갔다 하고 어디 또 법원 왔다 갔다 하고, 아니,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 네네. 그쵸. 예.
그래서 제가 방송 제목이
네.
찬호학생은 왜 경찰서를 계속 들락거리나 라고 얘기했는데요.
네. 네.
충분히 설명드린 것 같아요.
네.
예. 찬호 학생이 중학교 때부터 박창훈 씨 때문에 굉장히 시달렸는데, 사실 그때 그 박창훈 씨하고 그렇게 그 여론에서 그런 일이 있고 나서 여론이 일어났는데 그 이후 후속 취재를 하는 기자가 없어요.
네네. 네. 네.
맞죠? 좀 그 부분이 되게 안타깝더라. 예, 그래서 이제 저라도 와서 찬호 학생이 뭐 혼자 뭐 하다가 그러니까 사익을 뭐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좀 사회 공익적으로 좋은 일 하다가 현재 경찰 조사를 계속 받고 있으니까요.
네. 네네. 네네. 네. 네.
법원도 왔다 갔다 하고.
그렇죠. 이제 앞으로 가죠. 예.
네네.
예, 계속 지속적으로 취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찬호 학생 더 할 말 있습니까?
여러분들 일단 먼저 걱정이나 이런 심려를 끼쳐드려서 대단히 좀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요. 박창훈이나 이런 안정권 사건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보완을 해서 강력하게 대응을 하도록 하겠고요.
네.
이번 사건이 무혐의로 결론이 나면은 즉시 박창훈을 무고죄로 고소하고 민사소송을 제기를 해서 대응을 하겠습니다.
네. 네. 그 안정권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그 혐의점이 유죄로 인정되면은 어느 정도 그 형량이 나오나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벌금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찬호가 지금 형사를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수십 개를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지 않나요?
예. 그거는 제가 예측이 지금으로서 불가능한 게, 그분이 사건이 워낙 많으세요.
네.
집시법 위반, 명예훼손, 모욕, 기타 등등의 혐의들이 있기 때문에 다 합치면은 이제 벌금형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실형이 나올 수도 있고, 예, 최악의 경우에는 집행유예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참 지금으로선 장담하기 어렵지만은 그분이 과거에 했던 행동들과 전과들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징역은 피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네. 네. 예. 그렇습니까? 네. 아, 그래요.
예.
찬호 학생이 또 열심히 이렇게 띄워주는 덕분에 우리 민주 시민들이 <laughs> 그 사람들 화면상에서 얼굴 안 볼 수 있게 됐다.
네. 네네. 네네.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 뭐 안정권 같은 경우에는 GGSS, GZSS?
네. 네, GZSS입니다.
예. 예, 계정 만들면 계속 폭파돼요. 예, <laughs> 예, 미성년자 데리고 막 그렇게 욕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야.
네네. 네네.
혐오, 괴롭힘, 예, 신고당하고 그러니까, 예, 완전히 이게 유튜브에서 퇴출됐죠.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쵸. 예.
예, 뭐 그거 말고도 여러 건이 있지만, 찬호 학생이 또 나서준 덕분에 그런 역할을 해준 덕분에 그런 일이 생기는 게 아닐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네.
자, 그러면은 시청자분들 찬호 경찰 조사 잘 받고 나왔습니다.
네네.
앞으로도 동작사람 박찬호 맞죠?
예.
채널 많이들 응원해 주시고요.
네네.
글쎄요, 경찰 조사가 워낙 많아가지고 제가 번번이 오진 못할 것 같아요.
네. 네네.
하지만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고 또 유의미 있는 뭐 결과 또 나온다 그러면은 제가 취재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자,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찬호 수고했으니까 제가 음료 한 잔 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예, 여기까지 할게요.